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광조입니다. 오늘도 폴아웃 뉴베가스 삼 일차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진행했을 때 엔씨알 애들이 평판 빨리 올리라고 저한테 경고했었죠.
Fancy meeting you here, friend.
어? 어 뭐야? 빅터가 여기 왜 있어? 너 저기 간다며, 뉴베가스. 음...
I'll buy the.
이제 뉴베가스 가는 게 목적인가 보네요. 그죠? 빅터가 근데 왜 여기로 왔지? 얘 전에 봤던 게 노박이었잖아. 노박에서 이렇게 온 건가 타고? 난 아직은 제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아, 그것보다 노박 가서 저거 알려주고 오자. 앤디네 집이 어디였더라? 아, 여기다.
What? What?
아, 화술 거짓말을 못해.
Those were good didn't come without risk. Here, take this.
뭐야, 연금에서 준다고? 헤이, 괜찮은 거 맞아? 어, nice. 자비로운 폭력배. 오케이. 엔씨알 명성. 아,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구나. 아, nice nice. 여기 안쪽 가볼까?
This is a dangerous place, human, especially for your kind.
어? 뭐야? 오, 씨, 깜짝이야. 음.
Near the peak, we can talk further.
어, 뭐야? 야, 말 더 해주고 가! 그냥 냅다 거기서 보자 해버리네. 어, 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에, 대화 좀 하자. 어, 어? 되게 열심히 뛰어가네, 저 친구. 오케이. 와, 이백삼십 개. 와, minigun 뭔데 이거? Oh my god! 이거 진짜예요? 와, 무게가 이십오야. 힘이 근데 십이어야 되네. 와, 이거 있어도 쓰레기겠다. 슛! Wow, wow, wow. 와! 와, 미친. 미사일이 어떻게 저격이야. 아, 근데 나 heal템이 없어가지고 이거. 그렇다면, 아! 뭐야, 뭐에 죽은 거야? 으아!
A pleasant surprise to see you made it.
어?
Whatever you...
시작하자. 여기 있는 그 뭐 아무튼 여자 같은 애, 여왕? 아무튼 걔 잡자는 거죠. 으악! Nice, 잡았다. 애너벨. 이 안 들어가면 애들 또 있을 것 같은데. What? 보물사냥? 내가 숨겨둔 물건. 미사일 발사기 한 자루, 비밀 미사일 세 개, 씨포 네 개, 슈퍼 스팀팩 한 개, 다양한 총알들, 합의사. 열쇠가 필요함. 열쇠가 필요함. 열쇠 하나 있으면 여기 싹 다 저거 할 수 있다는 건가? 어?
Hello.
어?
Could you please direct me to Mistress Tabitha? Nevertheless, I must find her. So I...
얘 뭔데? 타비사한테 붙어먹을 애인가 본데? 이디랑 이상한 애까지. 어?
Rhonda? Is that you?
What?
It is.
Don't know how to...
뭐지?
<laughs>
Mistress Tabitha, we should be heading.
에? 아, 아 이거 다 제가 가져도 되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퀘스트 완료. 어, level up. Nice. 화수를 칠십까지 땡겨. 그리고 자물쇠 따기를 일단 육십까지 하고 과학을 계속 올려야겠다 이거. 음, 지금 바로 한번 하죠. level up 한 번 더 하고 자물쇠 따기를 칠십오까지 찍고 자물쇠를 잘 따야 될 것 같아. 어, 닐 여기 있다.
Good work, human.
제이콥스타운. 아, 저기 끝에 있구나. 제이콥스타운까지 한번 가볼까? 보니스프링스부터. 어, 저 삼 일 지났어요?
So last day on Earth, huh? To be friends.
아, 내일까지 평판을 더 올려야 돼? 아니 근데 어떻게 올리는지 모르겠다니까 이 녀석아? <laughs> 아니 뭐 내가 필요한 곳을 좀 알려주든가. 모하비 전초기지 저쪽으로 가면은 이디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려나? 아, 전초기지에도 이디 있어? 아, 그러면 프림으로 가서 전초기지 쪽으로 갑시다. 전초기지.
If you need any gear checked, we can get you up and running again.
어?
Once.
오이. 아싸, 맛있다. 여기 일하러 왔는데요. 아, 얘구나.
Looks like we got a new visitor in the old Brahmin pen. Help. Now look.
호수로 가는 길목에 있는 생물들을 해치우십시오. 금방 잡을 것 같지 않아요? 아, 저것들이구나. 이럴 땐 뭐 좋은 게 있죠. 벌레는 다 태워 죽이면 되지요. 예. 어.
Appreciate the help.
평판 올랐겠지? 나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되나 다시? <laughs>
I suppose you could talk to Ghost up on top of the barracks.
경영 지붕에 있는 유령과 얘기해라.
You a courier? I think there's trouble in Nipton. No traffic from there on the road.
닙튼.
Legion this far west? <sighs> All right. Thanks for checking on that.
어, 됐다.
Hello there. It's good to see a friendly.
뭐야? 왜 날 비행했지?
It started off as an old wasteland capped with the blue star.
어허. 아, 그렇네? 하나 있네? 랩콘 본사로 가볼까요? 볼더시티에서 돌아서 가죠. 뭐야 너네? 행상이야? 어? 뭐야 여기? 마을 같은 데구나 여기.
Hey, no offense, but you look like you've traveled a long way down some bad roads. Wow, you have.
굿스프링스.
I'll be honest. You're the first person. There are.
아, 넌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 않는데.
Hmm.
음, 그래 같이 가보자.
Now you're talking from California with stars in her eyes.
서기 조수 퍽을 주었다.
Let's hit the road, huh?
음. 아, 이디에다가 그럼 두 명이 같이 날 따라오는 건가? 어허, 좋았어. 우린 패거리다 이제부터. <laughs> 로봇들이 좀 많네.
How may I serve you, Master? Hello. Please remember visiting hours.
어? 뭐야, 나가래. 어? 사람들 시체가 있는데? 얘네가 죽인 거야? 나갑시다. 뭐야?
So last day on Earth, huh? Getting your affairs in order? The N C R just wants.
얘네 계속 이 네 명씩 와가지고 한마디 하려고 나 쫓아오는 거야? 미안하긴 하네. 열받겠다. 엔씨알 기지 총기난사 있냐고요? 아니요, 헬리오스 원에서 레이저 한번 떨궜더니 애들이 자꾸 쫓아옴. <laughs> 아니, 난 레이저 떨어지는 줄 몰랐지. 아, 말 한마디 하고 퇴근하는 거면 개꿀 아니냐고. 아, 이 앞이다.
Hobby almost makes you.
아, 들어가지네?
If it's bad news, you can take it. First one calls herself Violet.
아, 좋아. 드디어 현상금 사냥꾼을 할 수 있구나. Bounty 하러 갑시다. Bounty. 신난다, 신나. 어이, 센데? 아니, 이 녀석 빤치 한 번에 애들을 날려버릴 수 있던 거야? <laughs> 아, 베로니카 강한데요? 정의구현 펀치 좋은데? 저기 있는 애들인가 본데. 어이, 죽은겨? 죽었네? 어이, 너 강하구나. 까불지 말아야겠어요. 아, 얘들이구나. 안돼! 머리 날려버렸어! 아닌가? 머리만 날라간 거니까. 아, 난도질 당한 머리네. 아, 이런. 머리를 깨끗하게 가져오라 했는데. 어, 레벨업 했다. 과학 칠십을 찍어. 그 다음에 수리에다 올빵을 한번 더 하자. 효율적 재활용. 낭비는 안 됩니다. 효율적 재활용 찍는 게 좋겠다. 레이저 무기 아니면 제가 쓸 수 있는 무기가 없기 때문에.
Trouble.
아니, 들켰다고? 잠깐 잠깐. 예, 완벽하게 몸만 갈았다. 아, 좋구요.
This isn't a public. You killed another. Well, well. Wish I had a few grunt.
오케이. 평판 좀 올랐나 이러면? 여전하구만. <laughs> 아, 작업대를 사용하듯 물건을 만들 수 있다. 아, 좋은데? 아, 아 이거 편하다. 매력은 어디 있지? 건물 안에 있나? 여긴가? 어, 여기 있네.
I know Ice Anders. Anders was trying to find the leader, Motor Runner.
브라이스 앤더슨. 볼트 쓰리가 여기야? 아, 아까. 그러면 가기 전에 여기 진료소랑 건러너 저쪽 좀 갔다 오자. 의사한테 가서 치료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뉴베가스 진료소. 어, 신체 능력을 강화할 수 있는 임플란트도 제공해준다고?
Also got several implants available to enhance
오, 예?
implants available to enhance your phys-
여기에도 싼데 비슷한 있나요? 어...
The implant is very ex-
만 이천 캡? 볼트 쓰리 소탕작전 하러 가죠. 얼마나 짜릿한 교전이 기다리고 있을까 기대가 되는데요. 가슴이 도키도키합니다. 아, 여기구나 볼트가. 자, 다들 전투 준비! 남베가스 폐허. 아, 폐허에서 들어가는 거겠지? 힌드들이 엄청나게 많아 보이는데요. 어, 난리 났음. 오케이. 그 다음에 볼트 쓰리를 찾으러 가봅시다. 여기가 볼트 쓰리라고? 이 건물인가 본데? 오케이. 아! What? 뭐에 죽은 거지? 나 뭐 지뢰 밟았나? 아, 여기 뭐 있네. 아니야 아니야, 너 그쪽으로 오지 마라. 아! 베로니카는 지뢰를 밟아도 안 죽는구나. 아, 한 방에 죽었는데. 아, 뭔가 스팀팩이 있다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네. 여기서 빠른 저장 한번 해주고. 아, 볼트구나.
What the fuck are you doing here?
제트하고 사이코 그 밖에 여러가지 약 좀 챙겨왔어. 너희 두목과 직접 거래하고 싶은데.
If you're fucking carrying, just fucking say so. Stairs to the right.
오른쪽에 있는 계단으로 내려가면 돼.
We have a con coming through to see the boss.
I wasn't expecting a resupply so soon.
원래 여기 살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지?
I guess it isn't a secret. Yeah. Funny thing is, they just let us in. We didn't have to force the door.
음.
<laughs> You? Sounds... You ready to
네, 잡았네요. 전기톱. 레인저를 찾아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얘네 다 죽여도 상관없지 않나요? 어이, 레벨이 올라갔구만. 수리 칠십에 칠십오, 칠십오까지 하고 자물쇠 따기를 좀 더 올립시다. 베로니카가 가서 한 대 톡 쳐주면은 애들이 다 죽어버리니까 이게 내가 힘들게 전투할 필요가 없잖아. <laughs> 오, 강하다.
A few moments later.
어? 브라이스 앤더슨 죽었네? 어... 여기 하나 말끔하게 다 터는데 진짜 시간 오래 썼다. 다 털었네요. 갑시다. 대령님 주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다고요.
Unbelievable. That man has given us so much grief. Me and a lot of the soldiers around the base had going.
Nice. 일단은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벌써 녹화를 네 시간 다 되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폴아웃 삼 일차는 여기서 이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